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브롤스타즈를 할 겁니다.
Rosa is my name, botany's my game.
자, 와, 영어야. 뭐 아무튼 뭐, 미, 뭐 미스터 P 뭐, 뭐 했대요. 왜 이렇게 느려? 후! 코인, 피피, 피피. 홀, 홀. 후후! 내가 살 게 아무것도 없구만. 음. 그럼 일단 이거. 오. 솔로. 뭘로 할까요? 오랜만에 탈할까? 가자. 음. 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 에이, 땡 쳤다. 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하다고. 아, 진짜. 씨, 먹을 거 없어. 아, 음. 오, 저기 파, 오, 오, 오. 먹을 거예요? 먹을 거예요? 오, 나 너무 약해. 나 멸치야. 일초 먹을게요. 먹을게요. 야, 튀어! 오오오. 오오오오오오오. 오, 치열해. 니타다! 야, 튀어! 어? 버섯, 버섯, 회복 버섯. 어, 이건 또 뭐야? 무섭다, 진짜. 아, 아, 공격하지 말라고! 아! 제가 이렇게 불어를 못합니다. 그래도 뭐 오이한 게 어디예요? 음. 아니, 왜 나만 노리는 거야? 음. 가자.
어, 부록 미안. 어. 아, 너 그거 먹어, 그거! 너, 진짜, 씨. 알겠어, 알겠어. 너 먹어, 너 먹어, 너 먹어. 씨. 아, 진짜 초본들. 씨. 씨, 망했다. 불 만났다. 야, 불 만났어. 어, 피했어. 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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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하이! 허! 아! 숨풀. 아무도 모르겠지. 허, 허, 오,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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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이다. 야, 나 멸치라고. 아, 아, 아! 타라는 아무래도 내 적성에 안 맞는 것 같아. 아니면 내가 못하는 건가? 나, 나 제시할 거야, 나도. 나 제시할 거야, 씨. 어, 어, 저기 누가 먹으러 오네?
Jess will fix it.
안 먹으러 오네? 오, 저기 상자 있다. 오, 포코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 포코. 좋아, 상자 까고. 너 아무도 안 나네. 오, 오, 오. 너 거구나. 거의 피하고, 피하고. 허잇, 허잇. 피하고, 허잇, 허잇. 피하고, 피하고. 내가 피하는 건 하나 잘하지. 후후, 예, 난 너무 좋아.
잠수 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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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릴, 데릴이 고난이도인데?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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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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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엘프리모, 엘프리모. 오, 오, 행복이 아빠님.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줘, 제발. 나 파워 없다, 별로 없단 말이야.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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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마음을 가라앉히고. 일단, 어, 넌 뭐야? 후! 후! 야, 그래도 여기에서 죽어도 난 그냥 죽음을 택했어. 예, 팔 위.
Build and brawl.
누구 하니? 누구 하지? 코코? 어. 대를? 대를 한번 써보자. 후! 보고 있던 유튜브 키고 싶다. 하지만 킹작권. 아, 이거 발리 소린데? 발리가 있나 보네, 이번 판에. 음, 발리 내가 썼을 때는 오토로 썼거든요? 발리를? 오토로? 그렇네. 마법사 발리도 아닌 게. 안녕! 씨. 아. 궁극기 쓰고 도망쳤을 됐는데, 씨. 내가 못하는 거니까. 어, 제 친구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전 초보가 아니라 트롤이네요. 난 너 공격 안 할 거임. 나 너 공격 안 함. 응? 응. 공격 안 할 거야, 너. 난 그냥 갈 거야. 쫓아오지 마, 쫓아오지 마. 아, 양각! 진짜, 씨. 나 근데 궁 왜 자동으로 차? 얘 뭐 궁 자동으로 차는 놈이야? 뭐야? 도망치라고 쓰. 혹시 도망치라고? 오, 브록. 브록 아홉 개? 야, 그리고 벌써 세 명이야. 어? 다이노하고 브록하고 나밖에 없어. 도망쳐! 아, 잠깐만, 제목 걸렸다. 아? 아! 근데 나 자꾸 자동으로 차. 원래 이런 게임이 아니면 나 버그 걸린 거야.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 어떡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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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티밍? 야, 티밍! 티밍은 좀 아니지. 아! 괜찮아, 이위야. 괜찮아. 괜찮아, 이위야. 어. 이위나 했어. 상자 한번 까볼까? 좋은 건 역시 안 나오고. 오.
먹고. 음. 음. 근데 대리라고 쉘리가 싸우면 누가 이긴, 누가 이길까? 엘프리모 일단 피하고. 어, 저기 또 대릴! 오, 대릴! 삼 대릴! 오, 엘프리모하고 쉘리가 싸웠더니 엘프리모가 이겼어. 파워큐브 빨인가? 제, 제 사네? 허이. 오, 진짜 무섭다. 엘프리모. 벌써 세 명이야?